아트? AI 지금 종목명이 지금 종목명이 에이아이비티죠? 에이아이비티 오텐 하신 거죠? 네, 에이아이비티. 에이아이비티 그 비중은 안 적어주셨네. 2,700원에 약간 높게 사셨네요. 예, 디스플레이 관련 기업으로 매출은 500억대로 그만그만 합니다. 앞서 본 기업들하고 비슷비슷해요. 예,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부채 비율이 지금 1분기하고 2분기에 이렇게 2000%, 600% 이렇게 증가하고 있어요. 네. 예, 회사 재무에 좀 빨간불이 들어온 겁니다. 네. 그리고 저평가 종목은 아닙니다. 예, 동 종목은. 지금 현 에이아이비티는 영업이익으로 지금 회사의 대출을 좀 상환하기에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. 이런 경우 회사는 예를 들어서 증자나 감자 뭐 이런 걸 할 수 있죠. 예, 그 정도 예상하시고요. 지금 매수가가 2,700원으로 높아요. 지금 매수가가 높아요. 지금 2,700원이면은 올해 상반기에 요 고점, 요 3봉 고점에서 하셨어요. 3봉 고점 부근이에요. 지금 이 쌍봉 고점도 위험한데 세 번째 고점에 사셨단 말이죠. 이때는 위로 못 가면은 밑으로 무조건 밀리거든요. 왜냐면 이게 매물대예요. 그리고 지금 역배열이 진행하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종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, 지금 3분기 실적이 발표되기도 전에 그 주가 밀렸잖아요. 네. 예, 주가 이미 선행한 겁니다. 실적 발표도 전에 미리 빠진 거예요. 안 좋아진다고. 지금 2분기 실적도 부채가 늘어나고 있고, 지금 3분기 실적 상황이 따라서 움직일 텐데, 근데 지금 현 종목은 지금 추세는 살짝 돌린 흐름인데 추가 이탈만 없으면은 추세는 살아있는 거거든요. 근데 2000 매수가까지 갈지는 시간을 어느 정도인지 장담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현 종목은 반등 시에 손절을 줄이는 쪽으로 비중 축소 의견 제가 드리겠습니다.